예, 안녕하세요. 우리 김밥 나눔 봉사회가 갈매동 한라비발디 경로당에 왔습니다. 와, 압도적입니다. 그 평수가 거의 70에서 80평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지금 그 입구에 서서 지금 찍는 중입니다. 야, 국내 최고입니다. 야, 이 앞에 할아버지 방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야, 우와, 깜짝 놀랄 시설입니다. 이거는 대통령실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자, 에어컨에 이렇게 그림, 공기청정기, TV, 컴퓨터, 예, 대단합니다. 그 나오면 또 청정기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시설되어 있고요. 안마 의자기가 여기하고 두 대 정도 있는 것 같네요. 야, 이쪽에 주방입니다. 야, 양문형 냉장고에 주방 시설. 예. 여기 살균기가 있네요. 식기 살균기, 또 양문형, 또 안마의자, 두 개 있습니다. 안마의자, 에어컨, 또 여기 에어컨, 여기 거실입니다. 거실. 예, 지금 우리 김밥 나눔 봉사회가 지금 김밥을 말기 위해 지금 재료를 준비하는 중입니다. 자, 여기 할머니 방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야, 예, 할머니 방도 요 바닥을 볼까요? 야, 이거 폭신폭신한지 뭐를 깔았는지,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. 예. 야, 할머니 방 또 화장실은, 예, 살짝만 이렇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할머니 방도 에어컨이 이렇게 있습니다. 또 TV. 이야, 이건 뭡니까? 이야, 이건 노래방 기계인 것 같은데 지금 두 대가 지금 돼 있습니다. 우측은 좀 구형도 아닌데요? 그 최신식 같은데. 그 옆에도 보면, 와, 이거 노래방 기계 같습니다. 요것도, 야, 이건 또 처음 보는데, 야, 대단합니다. 야, 좀 놀랍습니다. 또 이쪽에 보면, 야, 공기청정기가 되어 있습니다. 야.